네, 오늘 주제는 이제 만성 두드러기입니다. 두드러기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대개 원인을 얘기하면은 뭐 알레르기성이다 이렇게 해서 알레르기를 찾습니다. 그런데 안 찾아집니다. 또 알레르기에 대한 것을 찾았다 하더라도 고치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런데 한의학에는 뚜렷한 원인이 있고 그 원리가 있습니다. 그 원인과 원리는 섭생에서 잘못됐느냐, 체질에서 오는 거냐, 선천적인 거냐, 후천적인 거냐, 스트레스에서 오는 거냐, 술에서 오는 거냐, 이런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두드러기를 제가 오늘은 만성 두드러기라는 제목으로 얘기를 하는데, 제가 63회 때 두드러기에 대해서 한번 방송을 한 적이 있습니다. 결국 만성 두드러기와 두드러기의 차이점은 오랫동안 잘 안 낫는 이런 두드러기를 만성 두드러기라고 그러고, 음식을 잘못 먹었거나 스트레스에 의해서 또는 약에 의해서 잠시 이렇게 나는 경우, 그런 경우 해독만 시켜도 사실은 되는데, 그런 경우는 그냥 두드러기다 이렇게 얘기하고, 만성 두드러기는 6개월 이상 또는 1년 이상 이렇게 오랫동안 잘 안 낫는, 그래서 약을 계속 임시로 무슨 약을 먹어야 되는, 이러한 경우를 얘기하겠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생리전 증후군이 있으면 그 두드러기가 생긴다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생리전 증후군이라는 것은 왜 생기느냐면 몸이 차서 순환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몸이 차서 순환이 안 돼도 두드러기가 생길 수 있다. 그럴 때 이제 오적산 같은 약을 쓰면은 두드러기가 치료가 됩니다. 두 번째는 60대 여성이 노인성으로 혈이 쇠해서, 말하자면 나이가 들면 머리카락도 빠지고 머리도 쇠고 피부도 쭈글쭈글해지고 피부도 건조해지죠. 말하자면 피부에 검버섯 같은 것도 많이 생겨요. 이것은 피부 호흡이 안 되는 거예요. 창문이 고장난 거예요. 예. 그럴 경우에 이제 건중탕 같은 이런 약으로서 몸을 보호해주면 피부가 파닥파닥파닥 빛이 나요. 내 얼굴처럼.
그러면 이게 두드러기가 없어지는 거예요. 제가 64세인데 피부를 보면은 젊은 사람 피부 못지 않아요. 그만큼 섭생을 잘해서 그래요. 네, 그러나 노인성이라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나이를 먹는다는 것은. 또 50대 여성이 갱년기 증상으로 대개 오는데 이 경우에는 음식에 의해서 온 경우인데, 이 경우는 해독제라든지 인삼양이탕을 써서 치료된 경우인데, 이 두드러기가 나면서 한축이 나는 경우가 있어요. 오솔오솔 춥고 으쓱 춥다가 더웠다 이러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서 두드러기가 나는 경우, 이것은 바로 소화가 안 되고 머리도 아프고 여기저기 쑤시고 아프고 그러면서 두드러기가 나요. 이럴 때는 음식에 의해서 오는 경우입니다. 그럴 때는 대개 보면요, 살집이 좀 있는 사람들, 얼굴이 둥글넓적하게 생긴 사람들, 이런 사람들한테 잘 나타나는 음식에 의한 건데 해독제를 씁니다. 한방 해독제가 기가 막힌 해독제가 있습니다. 이 해독제는 공기나 물에 의한 또는 음식에 의한 또는 약물에 의한 잘못된 약물, 잘못된 음식에 의해서 어떤 이상이 왔을 때 해독제를 쓰면은 두드러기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것이 다 치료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임신 중에 두드러기 때문에 고생한 사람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도 이제 임신 중에 대한 임신이 안 돼서 그런 경우가 나오는데, 사실 두드러기 약을 먹는 도중에 임신을 한다는 것은 뭔가 찝찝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임신 전에는 몸을 깨끗하게 만들어서 아기를 갖는 것이 아기도 건강하고 좋을 거다. 이런 차원에서 대개 임신 전에 또는 임신 중에 한의원을 찾아와서 두드러기를 고치려고 합니다. 만성 두드러기의 한의학적인 원인은 이제 크게 성인과 어린이로 나눌 수가 있는데, 성인의 경우는 담화라고 해서 스트레스에 의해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노폐물이 쌓이는, 나이가 들면서 이것저것 나쁜 음식이라든지 이런 게 쌓이는 가운데 스트레스가 합쳐지면 그걸 담화라고 그래요. 그런 것에 의해서 오는 경우가 제일 많습니다. 성인의 경우는요. 이 담화에서 오는 경우도요, 종류가 많아요. 머리에 의한 또는 가슴에 의한, 위장에 의한, 하초에 의한 담화가 있어요. 그러니까 담음이라도 다 달라요. 그 다음에 어린이 경우에는 내상, 먹는 것에 의해서 잘 오는데, 어린이 경우에는 선천적인 요소에서 올 수가 있어요. 내상이라도. 말하자면 어린이병은 대개 선천적인 요소에서 많이 오는데 잘못 먹어서 오기도 합니다. 말하자면 식탐이 있는 애들, 배고프면 못 참는 애들. 또 식탐이 없는 것 같으면서도 배고프면 막 그냥 허겁지겁 먹는 애들. 또는 요즘 보면 음식이 문제가 많아요. 방부제 같은 게 들어있는 뭐 이런 나쁜 음식을 먹어서 오는 이런 어린이 내상에 의한 두드러기도 있습니다. 또 담화에 의한 두드러기라는 것은 여기 보면 화담청화라고 그랬죠. 네. 화담청화라는 건 뭐냐면 담을 화하고 화를 맑힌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담화죠. 담화. 예. 그러니까 담화를 없애는 방법이 화담청화 이런 방법이 있다 이런 얘기예요. 대개 양명형이라고 해서 이제 두툼하게 얼굴 두툼하게 생기고 식탐이 많고 뭐든지 잘 먹는 사람들, 백고래가 나오고 가슴이 큰 사람들, 살집이 좀 있는 사람들이 대개 화담청화요법을 써야 이 두드러기가 담화에 의한 두드러기가 치료됩니다. 또 두 번째로는 담음이 운행이 안 돼. 담음이 운행이 안 되면 어떠냐면 특징이 음식을 먹으면요, 내려가다 여기가 딱 맥힌 것 같다고 그래요. 항상 여기에 돌 같은 게 하나 들어있는 것 같다고 그래요. 이런 경우가 담음이 운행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두드러기가 나는데 그 특징은 눈 주변이 검게 생긴 게 특징입니다. 아래 위에 눈 주변이 아래도 검고 위에도 검어요. 숯 발라놓은 것처럼. 이런 것이 이제 담음의 운행이 안 돼서 오는 그러한 담화에 의한 두드러기가 되겠습니다. 또 이유 없이 자꾸 살이 찌는 습담이라고 그러는 건 이제 살이 찌고 살이 잘 안 빠지는 사람들, 몸이 무거운 사람들, 얼굴이 푸석푸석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습담이 쌓여서 그렇다고 그래요. 그럴 때는 이제 도담요법이라는 걸 쓰는데, 이런 사람들이 말하자면 퉁퉁하고 살이 안 빠지고 자꾸 살이 찌는 사람들이 담화에 의해서 오는데, 그럴 경우는 도담요법을 쓰면은 두드러기가 치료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내상발반이라는 건 뭐냐면, 내상이라는 것은 이렇게 어떤 먹는 섭생이라든지 또는 생활상의 문제가 있다든지 또는 성생활이라든지 운동에 문제가 있을 때 내상에 의해서 두드러기가 날 수가 있어요. 그거를 내상발반이라고 그러는데, 이 내상발반에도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더라 이런 얘기예요.
담음이라는 노폐물이 쌓여서 오는 경우도 있고요. 또 식적이라는 게 쌓여서 식적, 먹는 것이 쌓였다 이런 얘기예요. 식적에 의해서 또 허로, 늙어가면서 여러 가지 허로증이라는 것은 열이 났다 식었다 그러고 여기저기 아프고 이런 여러 가지 증상에 의해서 허로증이 오는데, 허로증의 증상이 그런 건데 허로증에서 간이 허해서 오는 허로가 있어요. 이것에 의해서 오는 이것도 내상발반의 일종입니다. 예. 또 수독성 질환에서 이거는 먹는 것이 쌓여서 온 건데 이거는 마시는 것이 쌓여서 오는 이런 내상발반에 의한 두드러기가 있더라 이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기가 부족하다. 그러면 어떠냐면 기가 부족하면 사람도 처지고 기운도 없고 그렇지만 이 살도 뿔도 처지고 그래요. 마찬가지로 위장이 무력해집니다. 그렇게 되면 기 부족에 의해서 내상발반이 나타나는데 이 기 부족에 의해서 내상발반이 나타나는 사람의 특징은 뭐냐면 얼굴이 길어요. 그 다음에 피부가 하얘요. 그 다음에 코가 길어요. 이런 사람들이 기 부족에 의한 내상발반에 의해서 두드러기가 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두드러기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만성 두드러기는 원인을 알지 못하고 임시 임시 증상만 가라앉히는 약으로 연명하는 사람들의 경우를 얘기하는데 그 원인을 찾아야 됩니다. 그 만성 두드러기를 치료하려면 약을 잠시 끊어서 나타나는 양상을 사진으로 찍어 놓은 다음에 너무나 괴로우면 그때 임시약을 들고 이것이 요령입니다. 그래야 근본적으로 나타나는 양상을 보고서 그 병을 원인을 찾을 수가 있는 겁니다. 또 이 병이 어떤 원인에 의해서 내가 만두를 먹었는데 그 다음부터 두드러기가 났다. 외식을 했는데 그 다음부터 두드러기가 났다. 식은 밥을 먹었는데 그 다음부터 두드러기가 났다. 이런 어떠한 원인의 스트레스에 의해서 또는 내가 무슨 약을 먹었는데 그 약을 먹고 난 다음부터 두드러기가 났다. 이런 뚜렷한 원인이 있기 때문에 그 원인이 되는 것을 잘 의사한테 제공해 주어야 만성 두드러기가 근본적인 치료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만성 두드러기의 한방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